샬롬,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제가 어느덧 부임한 지 3주차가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laughs> 제가 부임 전날 같이 사는 문상배 목사님에게 너무 떨려 하고 말을 하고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 지금 이렇게 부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지나간 지난 10여일간의 시간을 천천히 되돌아보니 여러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부임 첫날 예배 시간 새가족을 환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환영할 때 새가족 분들의 얼굴을 바라보는데 눈물이 핑 돌 만큼 감동이 밀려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왜 그 순간이 그렇게 감동적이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 이유는 새가족분들의 모습 속에서 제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순간이 떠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각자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순간을 다시 떠올리고 되돌아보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셨습니다. 때는 한낮의 정오, 가장 더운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더위에 지쳐 우물 곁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이 여인은 어떠한 사람인가요? 유대인들이 부정하다 여기는 사마리아인이며 사마리아 사람들도 부정하다, 부도덕하다 손가락질하는 여인이었습니다. 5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 함께하는 사람은 남편이 아닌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사회 공동체, 자신이 몸담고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에서, 모든 곳에서 부정하다 여김을 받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무도 물을 뜨러 오지 않는 아주 더운 시간, 정오에 물을 기르러 나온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부정하다 바라보는 차가운 시선을 피해서 물을 뜨러 나온 것이죠. 그런데 여인은 그 우물가에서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 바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보는 자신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부정함, 부도덕함의 시선이 가득 찬 삶을 살아가는 여인은 모든 사람을 경계했습니다.
여인의 경계는 예수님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는 예수님의 부탁을 여인은 즉시 거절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에 같이 대화를 하고 같은 그릇으로 물을 마시는 것이 부정한 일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유대인의 시선일 뿐 사마리아인들의 시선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예수님이 자신을 부정하다 하시기 전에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시고 나를 상종하십니까? 라고 대답하며 스스로를 부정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마음은 이미 세상에 대한 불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인은 너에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주여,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은 깊은데 어떻게 그 생수를 얻겠습니까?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라며 경계 섞인 반문을 합니다. 이 여인의 대답을 헬라어로 볼 때 첫 문장의 시작은 매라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여인은 그럴 리가 없다는 반어적인 어조로 경계와 의심이 깃든 말로 예수님께 대답한 것입니다. 그녀의 삶은 모든 관계에서 버림받았고 의지할 대상이 없었고 지금도 외면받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누군가를 경계하고 의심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의 이 경계를 이후의 말로 무너뜨리십니다. 오늘 본문 13절, 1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그 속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 그 샘물을 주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속 그 경계를 무너뜨리고 굳게 닫힌 그녀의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남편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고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없어서 5번이나 결혼을 해야 했지만 5번 다 버림받은 여인.
지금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살기 위해 남편이 아닌 남자에게 의지하여 살아가고 있는 힘없고 가장 취약한 존재였던 이 여인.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나 차가워서 너무나 괴로워서 물을 뜨러 나가고 싶지 않았지만 물을 뜨는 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전부인. 그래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한낮에 물을 길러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 여인에게 마르지 않는 생수는 단순한 물이 아니라 그녀를 억압하고 부정하고 부도덕하다고 손가락질 받는 현실 속에서 숨을 쉬게 해줄 수 있는 작은 희망의 빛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만약 그 물을 마셔서 더 이상 목마르지 않아도 된다면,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물을 기르러 나오지 않아도 된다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지금의 현실 속에서 그나마 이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숨쉴 구멍이 되리라는 희망을 품고 그녀는 그 생수를 간절히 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모든 경계를 풀고 예수님에게 그 생수를, 더 이상 목마르지도 이곳에 물을 기르러 나오지도 않아도 되는 그 생수를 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수는 무엇입니까? 정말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통해 그녀의 그 해결되지 않는 목마름, 그녀를 억압하고 조여오는 그 갈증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목마름이 해결되기는커녕 더 큰 갈증을 유발하는 현실의 생수를 구하는 여인. 자신의 목마름이 무엇인지, 무엇이 자신을 억압하고 옥죄어 오는 목마름인지 알지 못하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그 목마름을 마주하게 하십니다. 네 남편을 불러오거라. 그 말씀은 그녀의 가장 깊은 상처를 건드리는 말이었고 그녀의 목마름을 마주하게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녀에게 남편이란 존재는 자신의 삶을 유지시켜주는 존재였지만 동시에 자신을 가장 낮고 무가치한 부도덕하게 만드는 존재였기 때문이죠. 남편의 존재를 끊어내버리고 싶었지만 살아가기 위해서는 끊어낼 수 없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목마름을 주는 존재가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사랑받고 싶었지만 사랑받지 못했고 보호받고 싶었지만 보호받지 못했던 그 무엇보다도 무가치했던 삶, 그것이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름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사랑받는 존재로서의 가치에 대하여 목말라 했습니다. 이 갈증은 어떠한 관계로도 어떠한 물로도 채워질 수 없었기에 그녀의 그 목마름은 그녀를 말라가게 하고 그녀를 죽어가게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그 목마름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목마름이 잘못되었다 꾸짖으시도 다른 사람들처럼 여인을 정죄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단지 그녀를 그녀 존재 그 자체로 바라보아 주셨습니다. 아무도 손 내밀지 않았던, 아무도 사랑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여인 자신조차도 사랑하지 않았던 그녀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 주시며 사마리아인으로, 부정한 여인으로서 그녀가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예배의 자리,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영생의 삶으로 그녀를 초대하셨습니다. 육신의 생명은 붙어 있으나 살아있다 말할 수 없는 무가치함과 외로움으로 영적 죽음에 머물러 있었던 여인의 삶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었던 그 목마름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후 어떻게 되었나요? 예수님을 만난 뒤 그녀는 더 이상 사람들의 눈을 피해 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을 사람들 앞에 서서 담대히 생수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버림받았던 여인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영적 죽음에서 삶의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마리아인이라서 여러 명의 남편에게 버림받았기 때문에 부정하다 여김받고 여전히 버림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저 물을 뜨는 것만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전부인, 그래서 거기서 자신의 존재를 찾고 있던, 존재의 가치를 찾고 있던 여인에서 존재 그 자체로 귀하다 여김받는 사마리안이라는 사실도 여러 명의 남편이 있었고 현재 남편이 아닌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현실도 삶의 그 어떠한 것도 자신의 삶을 평가할 수 없는 자유한 존재, 참 자유를 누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대로, 창조의 모습 그대로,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말씀하신 그대로 그 존재 자체로 귀하다 여김받는 회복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저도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저 역시 저의 삶이 무가치하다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꿈이 없던 시절 미래를 그릴 수 없고 남들은 다 꿈을 향해 달려나가는 것 같은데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제자리인 것 같은 시절, 내가 아무 가치 없는 존재로 느껴졌던 그런 두려움을 느끼던 때가 있었습니다. 매일매일이 미래를 알 수 없는 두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나의 삶이 이대로 끝나버리면 어쩌지? 나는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성공하지 못하는 실패자의 삶을 살아가면 어떡하지? 매일 두려움과 답답함 속에 살아갔습니다. 무기력해지고 마침내 스스로 무가치한 존재다라는 생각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두려움 속에 눈물 짓고 있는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꿈이 없어도, 세상이 말하는 성공이 없어도, 세상이 알아주는 명예가 없어도 나는 하나님께 귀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가장 무거운 짐을 지고 가장 밑바닥에서 눈물 지을 때 하나님은 그 무거운 짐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맛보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통한 진정한 생수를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한 영생의 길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만남을 통해 세상의 성공이라는 목마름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어제와 무엇 하나 달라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하나님께 속한 저의 삶의 미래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목사가 되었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생수 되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로 창조된 존재 그 자체로 귀하다 여김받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 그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보기에도 내가 별로였던 그때, 나조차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무기력하고 외로운 광야 한가운데 서 있는 것 같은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광야 한가운데 서 있는 우리를 안아주시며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깨닫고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정한 생수를 마신 자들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박하려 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평가하고 우리를 세상의 기준으로 비교하며 우리를 무가치한 존재로 만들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시선으로 지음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존재 그 자체로 소중한 사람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기뻐하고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는 무명한 자 같지만 하나님께는 유명한 자입니다. 죽은 자 같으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징계받는 자 같으나 하나님의 보호심을 입은 사람들이며 근심하는 자 같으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쩌면 그것들과 싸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 시선, 그것에 흔들리지 않는, 싸움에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자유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유명한 자가 됩니다. 우리가 자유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자가 됩니다. 우리가 자유할 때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누리는 자가 됩니다. 우리가 자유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창조의 모습을 회복한 자들이 됩니다.
저는 부임 첫날 안디옥 교회를 통해 그 자유함을 다시금 맛보았습니다. 새가족분들을 통해 잊고 있었던 제가 꿈꾸고 그릴 미래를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부요함도 세상의 유명함도 아닌 오로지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 그리고 함께 만들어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자유함으로 함께 만들어갈 하나님 나라를 기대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 안에서 하나됨으로 얼마나 큰 자유함과 하나님 나라의 참된 기쁨, 행복을 맛보게 하실지 그 미래를 꿈꾸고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목마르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에 채워지지 않는 그 목마름으로 아파하지 마십시오. 오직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아파하게 하는 목마름으로부터 자유해지십시오. 그리고 그 자유 안에서 참된 행복을 맛보십시오. 자유함 속에서 참 행복을 누릴 때 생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샘물처럼 솟아오르는 생명, 영생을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참된 행복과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목마름을 느끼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대로의 모습이 아닌 세상의 기준과 시선에 우리를 평가하고 우리를 스스로 무가치하게 여기고 사랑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부요함과 세상의 화려함을 꿈꾸고 그것에 목말라 하는 우리들을 주님 만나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참사랑의 생수를 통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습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자유함 속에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기대하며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를 복음의 일꾼으로 삼으셔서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생수이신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를 참 자유로 인도하시는 생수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